이거 제가 저 대기 순위 기다릴 동안 해야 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laughs> 그거 하긴 길구만. 먹어요. 먹읍시다. 밥 먹고 힘을 내자. 밥 먹기 시작. 먹어버리겠습니다. 어우, 야야. 자, 어디서 나는 소리죠? 고양이 시계에서 나는 소리야. 어우, 시끄러. 그만으로! 불협화음 내는 고양이 시계야. 윽, 저건 왜 들여놓은 거야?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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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같이 떠듭니다. 뭐라고 할까요? 진짜 시끄럽다, 이거. 어떡하지? 1. 그만 울어. 알았어. 친구한테 시집기라도 배웠니? 엄마 오셨어요? 엄마가 먼저 왔군요. 우리 아들 안녕? 아, 먼저 먹고 있었니? 참을 수 없게 시리. 뭘 해도 나쁜 애야. 안 먹고 있었어. 이거 보니까 뭘 해도 나쁜 애가 되는 그 징조였어. 안 먹고 있었으면 그거 먼저 먹지 둔하긴 이랬을 거고, 음식 갖고 장난치고 있었으면 음식 갖고 장난친다고 혼나고, 먼저 먹으면 먼저 먹었다고 혼나고, 어쨌든 혼나는 거였어, 이건. 아버지는 늦으신단다. 1시간쯤 후에 저녁 같이 먹으러 오신대. 그렇구나. 밥 먹죠. 저 엄마 아빠한테 할 이야기가 있어요. 그저, 그 전에 엄마한테만 말할 게 있어요. 3! 이미 눌렀어. 뭘 해볼까요? 엄마한테만 말한다고 해서 괜찮을까? 엄마 아빠한테 할 이야기가 있어요. 아니다. 지금 엄마한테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엄마 아빠한테 말할 얘기가 있어요. 이러면 그럼 아빠 올 때까지 이야기하지 마. 이럴 것 같아. 이야기할 타이밍 놓칠 것 같아. 아니다. 그냥 닥치고 밥 먹자고 하고 아버지가 오시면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 어떻습니까? 한방! 아, 알았어. 1. 우선 밥을 먹겠습니다. 냠냠냠. 찹찹찹. 내일 계획이 어떻게 되니? 공부요. 내일은 공부하려고요. 무슨 과목? 화학, 미적, 프로그래밍. 야, 나는 중고등학교 때가 사실 진짜 생각이 거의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 내가 부모님과 무슨 대화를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이렇게 무슨 과목 공부할 거냐고 물어보나요? 그냥 공부하냐 안 하냐 그런 거나 물어보지. 뭘 한다고 할까요? 보니까 게임 디자이너가, 게임 개발자가 됐잖아요. 프로그래밍 공부한다고 하겠습니다. 좋아. 너 진짜 프로그래밍 점수 좀 올려야겠다구나. 뭐지? 그래, 엄마 내일 도서관 갈 건데 아들아 어디 가서 공부할 거니? 아, 저 잭네 집에서 공부하려고요. 또? 그 애랑 되게 잘 놀더라.
프로그래밍 공부 열심히 하라고 하네요. 아하. 서양은 프로그래머가 이 컴퓨터를 활용한 디자이너나 프로그래머 굉장히 고급 인력으로 쳐줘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마야 학원을 잠깐 3D 프로그램 학원을 다녔는데, 우리나라는 3D 프로그램 학원비가 400, 500씩 드는데 1년 정도 배우는데 그래도 그게 싼 거야. 서양에서 배우는 것보다. 그래서 서양에서 배워서 도로 나간 사람도 많을 정도로 그래서 고급 인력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저 대답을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공부 좀 같이 하는 게 다예요. 엄마, 잭은 그냥 친구가 아니에요. 네, 친구들끼리 하는 게 그거니까. 뭐라고 해볼까요? 우선 아버지가 와야 한 방에 터트리는 게 나오니까 그냥 공부 좀 같이 하는 게 다예요. 이러면 뭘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냐 이렇게 막 반항하는 것 같고, 엄마, 잭은 그냥 친구가 아니에요. 하면은 엄마한테 지금 먼저 고백해버리는 것 같고, 친구들끼리 하는 게 공부니까 노는 거니까 그렇다고 하겠습니다. 3번이 제일 나을 것 같네요. 아, 그럼 공부는 안 하고 노는 거구나. 공부한다고요. 그래, 거짓말만 하지 마렴. 안 해요, 거짓말. 그냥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아라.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니? 아, 아니요. 저희 그냥 친구 사이예요. 그 오해가 오해가 아닐 수도 있죠. 오해란 건 무슨 의미예요? 이럽니다. 아까 문자할 때 잭이 그랬죠. 나는 작년에 커밍아웃 했고 부모님들이 굉장히 잘 이해해줬다. 그러니까 만사가 그 아이가 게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애랑 친하게 지내는 게 엄마는 탐탁치 않은 거죠. 그래서 그냥 아니요, 그냥 저희는 친구 사이예요. 이러면은 잭과 약속했던 것을 저버리는 것 같고요. 커밍아웃이 실패할 것만 같죠. 그 오해가 오해가 아닐 수도 있죠. 이건 약간 비꼬는 것 같고, 오해란 무슨 의미예요? 이러면은 저는 세 번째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오해도 아닐 뿐더러 오해라는 단어를 쓰는 건 싫다, 이런 뜻으로 느껴져요. 몇 번 해볼까요? 저는 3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1번? 아직? 아직? 아직 계속 기다려? 알았어. 아니요, 아니요. 저희 그냥 친구 사이예요. 알았어, 알았어. 이게 시간차가 있다 보니까 좀 기다려야 돼. 3번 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화를 내겠습니다. 오해란 건 무슨 의미죠? 그냥 우리끼리 하는 말인데 그애 좀. 아니요, 뭐가요? 게이 같잖니? 게이같이 생기고 게이처럼 말하잖아. 그리고 네가 좋은 친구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너도 게이라고 오해하면 어떡해? 걔가 좀 그렇죠. 근데 걔 아니에요. 게이인 게 뭐가 어때서요? 제 친구가 게이인 걸지도 모르죠.
야, 이거는 답이 나왔어. 게인 게 뭐가 어때서? 라고 하겠습니다. 생각할 것도 없어. 아니야, 아니야. 오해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이 나쁘단 게 아니야. 그냥 그런 사람들 주위에선 조심해야 돼. 잭이 그러니까, 널 물들일지도 모르잖아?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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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왜 선택지 뭐야 이게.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 세계 똑겠구만. 뭐라고 할까요? 뭐라고요? 이러면서 굉장히 화가 났음을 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엄마는 계속 오해하는 거야. 그래, 그래, 네가 게이란 뜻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게이라고 생각하게 돼. 내가 게이란 말이에요? 하면서 화내는 걸로 오해할 수 있어. 뭐라고요? 뭐라고 할까? 그냥 화를 냅시다. 가장 길게. 대체 어떻게? 됐어요. 닝, 엄마가 짜증난다니 미안하구나. 아니, 엄마, 제발 그러지 좀. 네 성적 이야기나 하자꾸나. 그래서 내일 뭐 공부한다고? 프로그래밍 한다 했었죠. 프로그래밍? 방금 조금 뜸들인 것 같은데? 밥 먹고 있었어요. 그래, 잭이랑 공부를 하는 건지 그냥 노는 건지 모르겠구나. 공부하고 있어요. 어쨌든 프로그래밍 성적은 아직도 처참하던데. 엄마. 그래서 잭이랑 또 공부하는 거잖아요. 나 진짜로 노력 중이에요. 진짜로요. 제 성적은 멀쩡하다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프로그램 성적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냥 계속 까는 부모님으로 만들까요? 내 성적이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아니면 잭이랑 또 공부하는 거잖아요. 야, 열심히 그래서 공부하는 거 아니야. 자기 스스로 자신의 성적을 인정합니다. 나 진짜로 노력 중이에요. 진짜로요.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아들 같으니까 이 와중에 내 성적은 멀쩡한데 아들 성적도 모르는 엄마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엄만 걱정돼서 그래. 잭이 좋은 영향 끼칠 리가 없잖아. 근데 공부 얘기하다가 자꾸 잭을 공격합니다. 시집기나 하고 말이야. 왜 그런 말을? 가정교사를 붙여줄게. 뭐라고요? 프로그래밍을 가르쳐줄 거야. 이름은 클레어래. 똑똑하고 이쁘고 백인이구나. 나이도 비슷하다는데. 클레어, 이름만 봐도 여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잭 못 보게 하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걔랑 잘해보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 얘기는 나중에 하면 안 되나요? 뭐라고 해볼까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대답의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것 같습니다. 뭐라고 해볼까? 잭 못 보게 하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이러면 어중이 떠중이로 커밍아웃을 고백하게 될 것 같아요. 그 애랑 잘해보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이러면은 그것도 약간 클레어를 이성 여자친구를 붙여주는 게 부모님이 이미 호모임을, 이 아들이 게이임을 알고 있고 띄어내 보려고 하는 것 같고 어중이 떠중이로 커밍아웃 하게 될 것 같아. 이 얘기는 나중에 하면 안 돼요? 뭐랄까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우리 같으면 겁나 감사할 텐데, 그죠? 똑똑하고 예쁜데 백인인 친구가 나이도 비슷해. 그 과외 선생님을 붙여준 이유는 둘이 교제하길 원해서야. 이런 부모님이 어딨어. 근데 이 아이한테는 끔찍한 일인 거죠. 뭐라고 해볼까요? 이거 약간 이거 여기선 고민되네 이제. 감사 생유. <laughs> 이 선택지를 골라달라고 이 사람들아 그만 생유하고. <laughs> 이야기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아버지하고 한꺼번에 터뜨리겠습니다. 나중에 하면 안 되겠냐 묻겠습니다. 이야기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아니 이미 내일 클레어가 오기로 약속 잡아놨단다. 뭐라고요? 안 돼요. 내일은 잭이랑 공부 약속 잡혀있다고요. 얼마나 오래 있으려고 했는데? 자고 오려고요. 5분 동안만요. 한 시간 정도요? 뭐라고 해볼까요? 참 밀어요. 아바이 오셔야죠. 아버지가 오면 한꺼번에 터뜨리겠습니다. 자고 오겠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자고 오기로 했었죠? 점점점. 저기요. 이상한 거 아니거든요. 파자마 파티 몰라요? 전학 가자. 뭐라고요? 잭뿐만이 아니야. 학교 전체 분위기가 악영향을 주는 것 같아. 지금 장난하시는 거죠? 이 캐나다 문화가 너를 너 자신에 대해서 헷갈리게 만들고 있지 않니? <laughs> 엄마는 이미 눈치채고 있는 필이죠? 아니요. 엄마의 동양권 문화가 잘못된 거잖아요. 어떻게 엄마 아들한테 이럴 수가 있어요? 어쩌라고요? 어차피 어딜 가든 퀴어는 있거든요. 이 말하는 방법이 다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방법이 이게 뭐랄까 마지막 어쩌라고요? 어딜 가든 퀴어는 있거든. 내가 게이든 말든 신경 끄시지. 이렇게 말하면 더 동성애에 대해서 나쁘게 생각하게 되고 타협의 여지를 발견할 수 없을 것 같아. 어떻게 엄마 아들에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러면은 그냥 동정에 호소하게 되는 것 같고 그냥 엄마의 동양권 문화가 잘못된 거예요. 생각을 좀 바꿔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무례하면 못 써! 이게 어디가 무례하다는 거야. 내 문화이기도 하잖니. 어제 잭이랑 공부했다고 했지? 그래놓고 몰래 여관을 간 거 다 알고 있어. 영화 같이 보고 문자를 나눈 거 우리가 봤었죠? 미쳤다. 엄마, 제 문자도 읽어요? 아니요, 안 그랬는데요. 저희 공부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문자를 읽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물어보겠습니다. 네 문자를 읽었으니까. 그렇구나. 답은 정해져 있어. 답정너 같은 게임 같으니라고. 저녁 먹기 전에 내 방에 갔었어. 내가 저기 아무도 없어요? 라고 소리 질렀을 때 말이야. 그리고 잭이랑 한 문제 다 읽었어. 네 엄마잖니. 난 그런 권리가 있어. 이상한 시? 엄마한테 거짓말이나 하라고 부추기고? 엄마가 모르는 데서 또 뭘 했니? 결말이 보이는구만요. 빨리 결말 보고 <laughs> 게임하러 갑시다. 우리 문명 온라인 접속 준비하느라고 이거 하다가 이게 이렇게 길고 흥미진진할 줄이야. 아, 들어와 있네요. 다행입니다. 접속은 돼 있어요. 심지어 지금 공방전 중이야. 빨리 게임 마무리하고 가야겠다. 이거 꿈이죠? 꿈이라고 해주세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엄마가 죽도록 미워요. 근데 아버지는 언제 와? 좀 터트리려고 하는데. 근데 이미 두 사람 사이에는 이미 이 아들은 게이라는 사실을 인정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되면 그냥 내가 먼저 멋있게 먼저 들켜서 어쩔 수 없이 고백한 것이 아닌 당당하게 고백을 하고 싶었는데 이거 커밍아웃 시뮬레이션 어렵네요. 꿈이라고 얘기해주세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laughs> 하나도 안 미안하거든요. 엄마가 죽도록 미워요. 뭐라고 해볼까요? 망했어! 뭐라고 해볼까요? 여기서 엄마에게 이제 미워하는 감정을 드러내면 나의 커밍아웃이 실패할 것도 같기도 하고, 그래, 실컷 미워해라. 하지만, 내 며느라기가 남자인 것만큼은 허락할 수 없구나. 이런 말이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이건 꿈이라고 해달라고, 난 지금 멘붕이라고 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디셉션인가 하는 영화처럼? 인셉션이에요. 말대꾸 하지마! 아버지가 집에 거의 안 계셔서 그런 거지? 강한 남성 롤모델이 없으니까 혼란이 와서. 네, 아버지가 아주 참 좋으신 롤모델이니까요. 그건 상관없어요. 어차피 전 bi인 거라고요. 그거 알아요? 엄마가 맞을지도 모르죠. 뭐라고 해야 되지? 아버지를 비꼴까요? 그럴 필요 없어. 왜냐면 우리는 어쨌든 저쨌든 커밍아웃에 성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 감정을 긁어서 좋을 게 없습니다. bi인 거라고 얘기하겠습니다. 내가 그거 어떻게 하니? 심리학 전공이라도 했어? 이게 전부 내 잘못이야. 그런 애들 주위에선 조심하라고 일러줬어야 했는데 너무 늦었구나. <laughs> 닉, 내 불쌍한 아들. 닉. 엄마 울지 말아요. 제발 가짜 눈물을 그만 흘리세요. 울기. 같이 울어버릴까?
왠지 여성이기 때문에 같이 울면 또 엄마는 그럴 것 같아요. 남자애가 이런 데서 눈물을 흘리다니 울면서 막 <laughs> 너한테 여성성이 너무 강조되어서 이렇게 울 것 같아. 엄마 울지 말아요. 그대 울지 말아요. 가짜 눈물을 그만 흘리세요. 근데 이렇게 강압적인 부모의 경우에 눈물로 호소하는 경우는 가짜 눈물인 경우가 많습니다. 경고로 하겠습니다. 가짜 눈물 그만 흘리시죠? 진심으로 가짜 티 나 나거든요. 아으, 아으, 제발 좀 닥치실래요? 훌쩍 닥쳐요. 닉, 넌 대체 뭐니? 금세 눈물을 훔치고 얘기합니다. 네? 넌 대체 뭐냐고? 전 양성애자예요. 전 그냥 혼란스러운 거예요. 이런 젠장, 엄마 아들이라고요, 전. 뭐라고 해볼까요? 뭐라고 해야 되지? 커밍아웃 하겠습니다. 저는 양성애자예요. 여기서 커밍아웃을 해야 합니다. 성적으로 여자랑 남자 둘 다한테 끌린다는 거라고요. 둘 다 할 수는 없어. 한쪽을 골라야지. 그런 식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전혀. 잭이랑 섹스도 했니? <laughs> 너무 이 어머니는 맨날 질문과 논점을 맨날 흐리고 이상한 질문을 막 훅 치고 들어와요. 그냥 이 어머니가. 네. 아니요. 말 안 할래요. 뭐라고 할까요? 이 말하는 것도 사생활 아닙니까? 이런 걸 막 물어봅니까? 말 안 하겠다 하겠습니다. 오, 하느님 했구나. <laughs> 이런 씨. 안 했어요 해서도 했지! 했지! 막 이랬을 것 같고, 했어요 이러면 오, 하느님 막 이랬겠지. 너희 둘 중에 누가 여자니? 그런 게 뭐가 중요하냐? 이 아줌마가 진짜. 어? 아, 열불나네요. 이 커밍아웃 시뮬레이터를 해보니까 실제로 이런 거까지 너무 사적인 걸 물어보지 않습니까? 아니, 어느 쪽이 여자건 남자건이 뭐가 중요해요? 두 사람이 사랑을 하는 건데 진짜 어이가 없네요. 아, 진짜 제발 좀! 그건 무슨 젓가락 두 짝 중에 어느 쪽이 숟가락이냐 묻는 것도 아니고 둘 중에 누가... <laughs> Jesus. Jesus죠? 끝까지 밀고 갑니다. 보통은 제가 bottom이에요. 보통은 잭이에요. 번갈아 가면서요. 이거를 또 얘기를 하네요. 끝까지 말 안 하기 없니? 선택 안 해버리고 싶어. Bottom이 무슨 말이죠? 용어를 잘 몰라요, 이분들. 보통은 잭이요. 잭 쪽이 이제 여자다. 번갈아 가면서 해요.
여러분 뭐라고 할까요? 이런 걸 대답을 해야 돼 진짜. 와, 갓댐! 엄청 화나죠? 너무 어이없다. 근데 실제로 이런 상황을 이 게임 개발자가 처했었기 때문에 여기다 넣은 거겠죠. 이 정도로 강압적인 분위기였을 거예요. 이보다 더 했겠지. 저거 그걸 또 말하다니. 그러니까 이걸 왜 말해줘야 돼? 설령 나만 남성 역할을 하건 나만 여성 역할을 하건 그런 것을 알게 하는 게 별로 기분 좋지 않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해요. 아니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도 그것을 또 알려주는 거야. 아무거나 선택하자. bottom이 뭔지 뭐 말인지 몰라서 내가 이걸 선택을 못하겠다. 보통은 잭이요. 이러면 왠지 보통이 잭이 여성 쪽이다 하면 나 주인공인 내가 어쨌든 이 육체적으로는 남자지 않습니까? 육체적으로는 남성이니까 스스로 양성애자임에 약간 부끄러워하는 느낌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한다 하겠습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이런 건. 어? 어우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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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르에 미친 여자. 번갈아 가죠. 물어놓고 토했어. 뭐야, 진짜 때리고 싶다. 너무 화가 난다. 어? 내가 사랑하는 존재를 그렇게 더러운 존재로 본다는 것 자체 너무 화가 나지 않나요? 짧게 헐! 하고 말겠습니다. 아버지 금방 오실 거야. 지금 딱 보니까 어머니가 토하기 전까지는 아버지가 안 오는 거야. 음식 다 식었네요. 방금 그 영리하신 부분 빼고. 아버지가 늦으시는구나. 분명 힘든 하루셨을 거야. 그러니까 제발 들어오시면 비밀로 해줄 수 있겠니? 이럴 줄 알았다 진짜. 둘 다 한꺼번에 빵 터트리려고 했다고. 잭에 대해선 이야기하지 마려무나. 내가 양성애자라는 거 말하지 마렴. 너랑 잭 둘 다 여자처럼 한다고 하지 말고. 알겠니? 이게 뭐가 중요해 그게. 네. 아니요 싫어요. 엄마가 말 안 하시면요. 아니요 싫어요라 하겠습니다. 고백할 겁니다. 닉, 안 돼! 안 돼, 제발! 이런 아버지 오셨어. 찡! 닉, 나왔어! 왔어요? 아빠 오셨어요? 오늘 어땠어요? 야근했지? 인사고과 하기 전에 상사가 눈치채면 좋을 텐데 말이야. 근데 솔직히 말하면 하루 종일 게임이나 하고 있었단다. 하하하.
하하. 닉, 내 게임은 왜 별로 재미가 없니? 전 재밌는 줄 알았는데 게임이 다 재밌어야 하는 건 아니죠. 예술이죠! 야, 여기서 우리가 또 뭔가 하나 배웁니다. 게임이 꼭 재밌어야 하는 것만 아니다. 이 게임 우리가 재밌어서 하고 있는 걸까요? 근데 나름 재미도 있어요. 능력은 있네요. 게임 개발자가. 예술이죠. 게임은 예술이지 재미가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건 너무 멀리 가고 있고요. 게임이란 것 자체가 유흥이라는 뜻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인간이 재미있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어떤 법칙이나 이런 게 게임이란 뜻이거든요. 근본적인 뜻이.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대답하겠습니다. 여튼 부모가 확실히 포비아이긴 하네요. 그러니까 말이야. 준비된 토사물이었죠. 준비된 토사물이었네요. 게임이 다 재밌어야 하는 건 아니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 말이 맞아. 구린 게임들은 재미가 없지. <laughs> 치, 그래서 그 소스는 뭐야? 토사물이에요. 먹지 마세요. 그거 진짜 별로예요. 먹어보실래요? <laughs> 자, 어쨌든 이제는 아버지까지 오신 이 마당에 확실하게 커밍아웃으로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둘러 말하거나 이러지 않겠습니다. 다이렉트로 토사물이라 얘기해주고 계속해서 다이렉트로 공격을 한번 해봅시다. 어떻습니까? 그렇게 갈까요? 먹어보라고 할까요? 그러면 먹어보고 같이 왜 하고 기분 나빠진 상태에서 내가 호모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분명히 둘 다 기분 나빠할 거야. 공격적으로 가죠. 공격적으로? 먹어보라는 게 공격적일 것 같아, 내 성격에. 토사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1! 알았어, 토사물. 토사물이요. 닉, 일주일간 외출 금지다. 엄마 요리쇼를 그렇게 모욕하면 되겠니? 엄마 음식은 그 자체로도 모욕적이잖아. <laughs> 여보. 그래서 아들아, 오늘 학교는 어땠니? 괜찮았어요. 내 친구 집에서 공부하라고요. 아빠, 저 양성이도 제게랑 똑 치고 있어요. <laughs> 아버지가 좀 유쾌하시긴 하군요. 여기서 바로 다이렉트로 얘기를 해야 될까요? 왠지 지금을 놓치면 계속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아. 제가 공격입니다. 으아! 세 번째 이야기 바로 해버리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굉장히 지금 이게 중요한 기로인 것 같아. 그나저나 8시 공방전 20분 남았어. 됐어. 우리 지금 이 순간이 훨씬 중요해.
뭐라고 할까요? 질러버려! 질러버릴까요? 3! 알았습니다. 질러버리겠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것 같다. 아빠, 전 양성애자고 잭이랑 떡치고 있어요. 아빠, 아침에 학교 갈 때 자전거 타고 간대요. <laughs> 오, 좋아. 살 좀 빼렴. 그래서야 여자친구가 생기겠어? 엄마를 닮아서 뚱뚱한 것 같구나. 하하하. 하하. 학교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가정교사 고용할 예정이야. 아, 그 클레어라는 애? 엄마, 이 이야기 안 하기로 했잖아요. 약속 안 한 건 너잖니. 무슨 얘기? 이 집 가장은 나야. 비밀 같은 거 숨기는 건 아니겠지? 아, 닉이 정말 진짜 클레어가 좋다고 해서요. 뭐라고요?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요. 저 클레어 좋아합니다. 전 남자친구 있거든요. 아니, 대차게 커밍아웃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중간에 가로챘어, 젠장. 우리의 의도와 전혀 상관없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시계토끼의 문명. 지금 접속 대기 중에 잠깐 다른 게임하러 왔어요. 시계토끼는 유튜브에서 보았는데. 유튜브에서 보서 오셨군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뭐라고 해볼까요? 뭐라고요? 아니거든요. 라고 하겠습니다. 너무 부끄러워할 필요 없단다. 남자가 되는 거다, 아들아. 내가 내 나이라면 내 어머니를 버리고 클레어를 쫓아갔을 텐데. <laughs> 그거 완전 이상한데요. 말대꾸 하는 거냐? 아들아, 조심 안 하면 맞는다. 그리고 닉 전학 시킬까도 생각 중이에요. 아마 클레어네 학교로. 클레어가 닉 학교에서 끝나서 나와서 어쩌고 다 못 읽었다. 닉 너는 어떠니? 니가 너무 좋다. 닥쳐. 치, 난 내 아들에게 물었어. 니클라우스 리오스 씨, 내 예쁜 가정 여자친구로 위해서 전학을 가겠니? 복잡해요. 그러니까 나도 몰라요 같은 미적지근한 대답은 말고 예 아니면 아니요. 아버지가 가까이 다가왔군요. 좀 무섭네요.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당연히 난 전학 갈 마음이 없어요. 뭐라고? 엄마, 그냥 제가 잭을 더 이상 못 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잭. 제 친구요. 제 남자친구. 엄마 걔가 게이라고 싫어하는 거라고요. 엄마 걔가 게이인 줄 착각해서 싫어하는 거라고요. 여기서 엄마에 대한 분개심을 표현하지 않겠습니다. 사실만을 얘기합니다. 커밍아웃을 해야 되거든요. 제 남자친구요. 울먹. 잭이 우리 아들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 아이는 그런 삶의 방식을 선택했지만 너는 그러지 못하도록 할 거다, 니. 그리고 완전히 게이는 아니에요. 여자도 좋다고 했어요. 닉, 전학 가자. <laughs> <laughs> 네 엄마랑 내가 문자를 확인할 거야. 글을 못 읽었어? 진심으로 클레어에게 추가 보수를 주는 한이 있더라도 널 남자로서 깨닫게 만들 거다. 아까 울었는데도 가짜 눈물이라고까지 했다고요. 치, 닥쳐. 우린 당신 이야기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니 그것에 대해서 할 말이라도 있니? 여자라고 무시하는 아버지상을 봐서라도 이런 남자가 되게 싫었겠지. 그러니까 사회에서 규정하고 있는 정상적인 남자의 모습이 싫었을 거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이 자식아. 딱 보니까 네 놈이, 네가 나쁜 놈이네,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뺨대 착착착착착. 대부분 이제 양성애자이신 분들을 보면은 가족에게서 가장 큰 상처를 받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 동성애, 그러니까 아들이면 아버지, 어머니면 여자면 어머니, 그런 동성에게 굉장히 실망했을 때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맞아야겠네. 착착착착. 아버지가 좀 너무 보수적인 부분이 여자분 이름이 치인가 보다. 치보고 맨날 닥쳐라 소리 지금 몇 번째 하고 있습니까? 맞아야겠네, 이 사람. 네, 그냥 좆가세요. 좆같은 새끼야. 아니요, 제 벌은 받아들이죠. 이거 무슨, 네가 잘못한 건 없어. 받아들이지 마. 저 상처 입히시진 못할 거예요. 세 번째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자고? 눌러버려서 채팅 못 봤어. 저 상처 입히시진 못할 거예요. 여보, 안 돼요. 입은 살아있구나 하느라. 자기야, 그만해요. 적어도 남자답게 날 상대하고 있으니. 폭력을 행사합니다. 아우야. 아우야. 아우, 결국 엄청나게 맞아서 막 엄청지 부어있네요.